네, 안녕하십니까. 지리산 알까기 도사입니다. 자, 이곳은요, 피아골의 오토캠핑장, 군에서 개인에게 불하한 오토캠핑장입니다. 원기마을이라는 곳에 자리하고 있고요. 자, 오늘 이 마을, 원기마을 양지길이 있고 음지길이 있는데, 지난번에도 한번 이쪽에 빈집과 땅을 소개를 해드렸습니다. 근데 이 동네에 또 빈집 하나 나와 있다고 해서 한번 빈집을 찾아가 보겠습니다. 자, 오늘 비스유 선생 대신에 우리 달곰이가 함께 갑니다. 달곰아, 가자. 걸어서 한번 가보자. 오늘 저 산책 나온 김에 달곰이하고 함께 찾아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가 안내해. 아, 자, 이곳은 남도 김치 전승교육관 치유 힐링 음식 창업 취업 교육 훈련 2기 과정. 아, 여기서 뭐 군에서 지원해 가지고 2022 전남 동행형 일자리 사업에서 힐링 음식에 대한 창업 취업 교육을 그래서 교육을 시켜주고 있는 곳이네요. 여기 귀촌에서 이거 배워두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 김영희 남도 김치 명인이 있네요. 전승교육관. 자, 이런 거 귀농 귀촌에서 교육받아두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빈집을 향하여 가보겠습니다. 천천히 가자. 힘들다, 달곰아. 아, 이쪽은 원기마을 마을회관입니다. 자, 계속 마을 끝으로 올라갑니다. 제일 마지막 마을 끝집이라고 하니까 한번 계속 올라가 보겠습니다. 네, 들어오는 진입로입니다. 마을의 제일 끝집입니다. 원기마을 마을회관 제일 끝집에 위치한 집입니다. 다 온 것 같습니다. 자, 들어가는 입구에 차가 못 들어가게 큰 바위를 두 개 입구에다가 진입로에다 놔뒀습니다. 안녕하세요. 아, 빈집입니다. 현 위치에 땅을 매매한다고 내어놓습니다. 자, 그럼 건물을 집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집 상태는 뭐 석가래가 완전히 다 오래돼 가지고 집이 흙이다 흙벽이다 지금 무너지려고 하고 있습니다. 다 무너졌네요. 뭐 완전히 지금 무너지기 일보 직전입니다. 자, 집으로서는 도저히 뭐 쓸 가치가 없고 그냥 땅만, 현위치 땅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직접 전화해서 가격과 땅 평수를 물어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알까기 도사는 정보 제공만 합니다. 집은 새로 지어야 할 그런 오래된 흙집입니다. 집은 새로 지어야 할 것 같습니다. 아, 이쪽은 완전히 다 무너졌네요. 예. 집의 뒤쪽인데, 뒷모습인데 완전히 뭐 무너져 가지고 다 쓰러졌습니다. 자, 이거 뭐 스레트도 다 이거 철거 비용이 만만치 않겠는데요. 철거하고 새로 집을 지어야 할 것 같습니다. 원기 양지길 55. 아, 지번도 나와 있으니까 지번 보시고 네이버나 다음 지도에서 한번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전화번호 나와 있으니까 직접 이 전화번호로 집주인한테 전화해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알까기 도사는 그냥 정보 차원에서 이 빈집 나와 있기 때문에 올려드립니다. 과연 몇 평이고 가격은 얼마인지 직접 집주인과 통화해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이상 지리산 알까기 도사였습니다.